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제가 지금 저녁으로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. 예, 고기를 굽고 있는데 이렇게 길냥이가 찾아왔어요. 길냥이가. 예. 야, 들어와. 들어오질 않네. 들어와 임마. 고기 굽는 냄새에 길냥이가 또 찾아오다니. 길냥아 들어와. 들어와, 괜찮아, 들어와. 그래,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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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들어와. 고기 한 점을 길냥이에게 바치겠습니다. 근데 좀 식혀서. 네. 너무 뜨거우면 길냥이 먹, 먹으면은 뛰잖아요. 야, 들어와. 들어와. 들어와, 괜찮아, 들어와. 문틈에 있지 말고 임마, 일로와. 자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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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다! 왜 안 먹어? 주니까 임마. 자. 자, 임마. 뜨겁지도 않는데 음사네 이 새끼가. 응. 자. 왜 이렇게 경계를, 경계심이 많지? 쨌다 먹어 이 새끼야. 먹어라 그래. 울고 갔어요. <laughs> 어쨌든 주는 게 성공했습니다. 경계심이 많네요. 네, 여러분들 굿밤 되세요. 안녕.